성경에는 많은 멋있는 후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그 가운데 마음에 담기는 후손이 있습니까? 한 명씩만 마음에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마 맞을 겁니다. 왜 그러냐? 성경의 모든 믿음의 위인들은 이런 과정을 다 겪었어요. 제가 왜 여러분에게 이걸 물어본지 아십니까? 우리 자녀는 상처받으면 안 돼. 우리 자녀는 좋은 교육 받아야 돼. 이런 걸 마음에 두고 있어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런 걸 마음에 받았습니다. 열심히 해. 최선 다해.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우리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셉의 인생 처음부터 끌려다니는 인생이었습니다. 살다 보니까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속아서 감옥까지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요셉 나중에 뭐라 하는지 압니까? 형님들 한탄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 이곳에 보낸 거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인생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8장입니다. 너무 인생 어려움 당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모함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바울 인생의 힘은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만 살아계시고 하나님만 인도하시고 하나님만 역사하시면 된다. 이것을 바울은 평생 살면서 체험했던 바울입니다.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자녀로 양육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서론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님들이 온전하게 응답받아야 안 되겠습니까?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2장 1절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라고 얘기합니다. 자기의 자녀와 같은 마음을 두고 디모데에게 진심을 담아 하는 말이에요. 그 이전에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봐야 되겠죠. 가장 먼저 첫 번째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충격 있는 자였습니다. 이렇게 아는 정도로는 내 자녀를 양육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인생의 판단, 내 인생의 가치관 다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통하여 구원받았다. 주님이 살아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다. 진짜 이것이 우리에게 믿어진다면 우리에게 이 예수가 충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감격이 있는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한마디에 마음이 뜨거워지는 자. 예수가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자. 세상에 뭐 된다 안 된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속에 주님이 계시다. 이런 가정에 자녀가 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감동이 임했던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열정이 있던 자. 생명을 던져서 증거했던 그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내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예수를 알고 누리는 인생이 예수를 온 땅에 알리게 하는 거. 뭐 목사님 요즘에 뭐가 안 돼서 막 우울증이 와요.
전혀 관계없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 가장 먼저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자녀가 하나님의 소원 속으로 들어가겠습니까? 3장 1절부터 볼게요. 이 땅의 문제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었어요. 8절, 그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를 이해시킨 겁니다. 그 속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압니까? 하나님을 떠난 문제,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한 문제. 어떻게 하면 내 자녀가 하나님의 소원 속에 들어가겠습니까? 내 자녀가 이 땅 문제가 이해가 되어져야 돼요. 첫 번째, 이 땅에 드러난 현실, 많은 사람이 무너지고 실패하는 거, 갈등하고 방황하는 거, 우린 이걸 보여줘야 돼요. 더 나아가서 그 속에 가려진 사실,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더 속의 걸 봐야 됩니다. 영적인 진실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한 시대에 재앙을 주기도 하고 무너지게 하는 이 어마어마한 역사를 흑암의 권세가 지금도 이루고 있는데, 어떤 누구도 관심도 없고 어떤 누구도 알지도 않고 어떤 누구도 말하지 않는데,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가 이 땅의 문제를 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었다, 그 자녀는 이미 하나님의 소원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이 땅이 왜 실패하는지, 인간은 도대체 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건지, 하나님을 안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건지. 내 자녀가 하나님의 소원 속에 있다. 얼마나 귀한 겁니까? 하나님의 소원 속에 있는 자녀가 풍랑 만났다. 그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자녀를. 두 번째입니다. 자녀에게 가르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자녀에게 잘 가르치면 하나님의 중심 속으로 쑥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13절입니다. 자, 저 보십시오. 단어 3개. 어려서부터. 우린 생각합니다. 자녀가 어릴 때 좋은 걸 넣어줘야 돼. 한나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아이 젖대자마자 보냈어요. 성전 궤 옆에서 잠자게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했어요. 그 애 실패하는 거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 알았나니. 그 디모데가 받은 교육이 뭔지 압니까? 어려서부터. 중요한 것은 모든 성경은, 이 말 뭔 말입니까? 성경 전체를 가지고 디모데에게 교육을 해준 거예요. 숨겨져 있는 그리스도의 의미를 이야기를 해주는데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지는 응답을 디모데가 누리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다른 거 말하면 안 됩니다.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복음을 얘기할 때 우리 마음은 감동되게 돼 있는 거예요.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님의 마음이 과연 어디 있겠는가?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디어 자녀에게 명령하고 하게 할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되어지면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는 자녀가 되어지는 거예요. 4장 1절, 네가 알았던 예수 그리스도 지금 하늘 보좌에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셔. 그분은 앞으로 철장 권세를 가지고 오셔. 그때 이분의 나라가 온 땅에 임하는 날이 임하게 될 거야. 이 사실을 두고 네게 엄히 명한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히 명한다고 하면서 이거 얘기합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귀가 가리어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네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도자가 받을 응답을 우리는 받게 해줘야 돼요. 이 땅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설명해주고 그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이 땅을 치유할 수 있는 오직 예수를 알려줘서 감동받게 해주고 온전하게 하며 이 은혜와 증거를 가지고 나가서 말씀을 전하게 하라. 우리 자녀가 이렇게 되어지면 그거는 오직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밖에. 사욕과 허탄한 일을 피하라. 피해집니까? 온전하게 하며, 그거 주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감당하라. 전도자이기 때문에 오는 고난, 이것도 감당해라. 결론입니다. 자녀 인생 스케줄 꼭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이 교회가 또한 시스템을 만들고 해나가려고 합니다. 첫째입니다. 비전 2025의 전략입니다. 코로나 위기 오다 보니까 가장 타격을 입는 분야가 후대들이에요. 1년 반 교회 안 나오니까 교회 나갈 힘이 없어요. 우리도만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우리 비전팀에 있는 아이들만큼은 한 명도 안 떨어져요. 왜 철야예배를 8시로 바꾼지 압니까? 이제는 철야예배도 우리 후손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 갖자. 제가 여기 한 5학년, 6학년부터 다 참여시키기로 하겠습니다. 아이 때부터 찬양하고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시간으로 만들 수 있게. 두 번째입니다. 세계 선교부 전략입니다. 세계 파워 스테이션이 싱가포르 임마누엘교회 중심으로 세워지고 있어요. 여기 애들이 순회를 갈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대학교 가기 전에 각 나라를 다 다니면서 중직자와 선교지의 후손들과의 교류가 되어져서 커갈 수 있는 후손들을 만들어야 되겠다. 세 번째가 왕을 세우는 한 팀 전략입니다. 앞으로는 이 아이들이 왕을 도와주거나 정 말 안 들어버리면 왕을 바꾸는 왕이 되어지는 은혜와 역사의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비전팀 교사분들, 내 자녀라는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 더 마음에 담아주셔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중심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전도자가 돼서 복음 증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